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저 오늘은 우리 스트라티스 코인의 백사십 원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 얼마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백사십 원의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 박스권 기간 조정이 계속된다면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단타 수익 챙기는 전략들 오늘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자, 신규 매수 기회를 노려보시는 분들, 그리고 돌파 자리에서 추가 폭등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나 물려있다면 추가 대응 전략들 오늘 잘 숙지해서 오월달, 유월달까지 여러분들의 단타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침마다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종목 추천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월 팔일 월요일에는 펀디엑스 코인을 천오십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하루 만에 천사백 원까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십오 퍼센트 정도를 기존 수익권 목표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하루 만에 어디까지 천사백 원까지 폭등이 나오면서 사월 팔일 기준 매수가 대비 사월 구일 고가까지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불과 하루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삼백만 원, 일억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삼천만 원 수익인데, 어, 뭐 투자금에 따라서 수익금은 달라지겠지만은 뭐 이천만 원 기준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백만 원 곱하기 한 달에 열 번, 그러면 월 육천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그리고 유의미한 저항대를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타이밍에서 빠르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펀디엑스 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죠? 바로 멘틀 코인을 이제 단타로 추천을 드렸는데, 자, 사월 칠일 일요일, 네, 오전 오후 한 시 이십오 분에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요. 자, 타점 한 번 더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멘틀코인의 사월 칠일 이제 오후 시간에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리고 나서 N자 패턴, 그리고 거래량 매수세 유입되면서 하루 만에 이천백구십 원까지 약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오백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지금은 천구백구십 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됐는데, 자, 바닥에서 뭐가 없냐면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제가 또 재공략 타점까지 계속해서 추후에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네, 우리 추천 코인들 그리고 단타 코-, 종목들 계속해서 단타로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문자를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스트라티스 코인의 과거 고점 라인, 자, 구백사십 원 부근에서 한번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저점 가격을 삼백팔십오 원까지, 네, 이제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저항받으면서 낙폭이 크게 확대됐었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는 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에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드는 과정에서의 이제 눌림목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남들이 손절할 법한 눌림목 자리에서 손절 잡고 위로는 압도적인 시세 분출을 노려봐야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우리 스트라티스 코인은 지금은 매도보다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리고 자, 피보나치 확장을 통해서 목표가를 타겟을 해봤을 때, 자, 백사십 원 가격대를 돌파하면 단기 저항 백육십, 이백, 그리고 이백오십오 원까지 이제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백오십오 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 추가 상승은 네, 오백 원 수준까지의 네, 중장기 목표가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이천십팔 년도 반감기 때 사천 원 부근까지 이제 폭등했었던 과거력이 있고, 이십일 년도 반감기 때는 구백 원 부근까지 이제 폭등했었던 과거력이 있는데요. 자, 지금은 이 삼백팔십오 원과 오백 원 가격대가 자, 추가적인 시세 분출 구간에서의 저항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추세 상단 매물대 이제 저항대가 되니까 네, 예상대로 시세 분출이 나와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들이 온다면, 가능한 변곡에서 꺾인다면 그 이후의 폭락, 변곡에서 꺾이면 조정 구간이 좀 깊어질 수 있으니까 이 매물대 돌파 못하고 꺾일 때만큼은 고가 매도 통해서 수익 고가에 잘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스트라티스 코인의 단기 저항은 자, 백사십 원 돌파했을 때 백육십오, 이백, 그리고 이백오십오 이렇게 제시해드리고, 여기서의 가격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분출 시에는 약 삼백팔십오 원과 오백 원짜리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밑으로 그러면 이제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도 중요한데, 자, 여기 지금 사월 십사일 백오 원짜리를 지켜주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고요. 다시 이번에 한 시간 분봉상 얼마 가격, 요 백이십오 원짜리를 누군가가 강하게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이 매물대를 돌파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기준 일 차 지지선 백이십오 원 이탈 안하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단타, 그리고 위로 다시 백사십 원의 상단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하면 백육십오 원까지 상승 노려보시고요. 뚫어내면 홀딩, 그리고 여기를 돌파 못하면 네, 한번 눌렀다가 네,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 재공략 기회 노려봐야 되니까, 자, 일단은 백사십 원 뚫어내면 백육십오, 그리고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타점 백이십오, 백사십 이렇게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마지노선은 백오 원짜리입니다. 그래서 백이십오 원을 이탈하면 밑으로 낙폭 어디까지? 백오 원까지 하락했다 반등하는 밑꼬리 타점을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잘 이용해서 네, 물량 확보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실시간으로 우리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우리 지지 저항 반등하는 타이밍, 어, 혼자서 좀 추적해 나가는 게 아직은 조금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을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계좌 승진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정확한 반등 타이밍 잘 이용해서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들 함께 공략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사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삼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월 삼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네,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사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